어린 시절 아주 강렬한 인상으로 다가온 건 어떤 게 있을까? 때론 그때의 충격, 강렬한 이미지가 위대한 예술 작품의 시초가 되기도 한다. 해골 시리즈를 비롯해 소리, 기 등의 작품을 통해 인간 본질과 현대 문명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작가 권정호. 그의 작품은 때론 충격이 되고 때론 시리고 애틋한 원초적 감성을 자극하기도 한다. 서양 화가이면서 동양적 발상을 바탕으로 독창적인 작품 세계를 이룬 작가 권정호. 그에게 그림은 진리에 대한 이야기다. 세상에 고하는 진실이다. 화가 권정호는 천구백사십사 년 칠곡 동명에서 태어나 대구 칠성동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 의사인 아버지 밑에서 일녀 사남 중 넷째로 태어났지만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모두가 어려운 시기였다. 그러나 어린 시절 아버지 병원에 놓여있던 해골을 보면서 인간의 삶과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결국 그의 대표적 연작 시리즈인 해골의 영감을 얻게 된다. 예술가의 길을 반대하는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육십오 년 계명대 미술대학에 이 기로 입학하며 예술가의 꿈을 키워나갔다. 그 후 정식으로 서양화를 공부하기 위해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유학길에 오르게 되는데, 유학생활의 어려움도 많았지만 뉴욕의 소호거리에서 많은 책과 미술 작품을 접하며 새로운 안목을 키우게 된다. 뉴욕 프랫 인스티튜트 대학원 회화과를 졸업 후 한국으로 돌아와 자신만의 독특한 작품 세계를 만들며 대구 일 세대 작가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권정호 작가의 그림에서는 일정한 형식을 찾기가 힘들다. 구상적이고 추상적인가 하면 또한 상징적이고 표현적이기도 하다. 자유로움 속에 늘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것이다. 칠십 년대 작품은 흔적, 환상, 잔상에서처럼 가급적 색채를 배제시킨 모노크롬의 화면과 비정형의 점, 선, 얼룩들이 화면을 채운다.
칠십 년대는 그 우리 화단에서 이제, 어, 대구에서는 처음 시작하는 그런, 어, 그 화가가, 화가 지망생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한 때였고, 어, 서울에도 이 칠십 년대 초기에는, 어, 이제 일군의 말하자면 엘리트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젊은 층과 그 전에 인상파 그룹의 작가들과 대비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분들이 굉장히 현대적이라 할 때에, 어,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찾아서 또 그 그림의 그 조형의 기-, 기본적인 원리를 찾아서 그렸는데, 저도 그 당시에서는 상당히 그, 음, 지금과의 그 대구 화단에 차별화하는 형식으로서 현대적인 그림을 모색하게 되었고, 또 나아가서 저 자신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게, 어, 시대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현상이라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나 미국 유학을 계기로 순수 추상화를 지향하던 것에서 형상을 표현하는 기법으로 바뀌게 된다. 무채색 중심인 화면에 원색을 보다 과감하게 칠해 보다 감각적이고 역동적인 화면을 만들었다. 특히 해골은 인간의 고통과 슬픔, 전쟁의 잔혹함을 알리기 위해 자주 등장하게 된다. 이천 년대는 선으로 표현한다. 마치 숨은 그림 찾기식으로 반복된 선들 속에 이미지를 숨기고 있다. 무작위로 그어진 선이 하나의 형상인가 하면 하나의 의미도 되는 동양 사상을 담고 있다.
저는 줄곧 그 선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 선은 이 동양 사상을 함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선에 대한 관심이 지금도 계속되면서, 예, 오바레트에서 그 사회적인 어떤 상황하고 연결시켜서 선을 통해서 저의 그 생각을 펼치고 있죠. 그 선은, 어, 이제 그 여러 가지 이마주의 그 하나의 표상이고, 그것이 중복되어서 하나의 형상으로서 또는 사상으로서 전개할 수 있는 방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선에 대한 관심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가는 최근 역사와 현실에 좀 더 가깝게 다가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 대구 상인동 가스 폭발 사고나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동대구역 주변의 삶의 풍경을 담아내며 대구 시민으로서의 애환을 함께하고 있다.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어, 권정호 선생님 그 유학, 어, 뉴욕 유학 생활 직후의 작품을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하고 굉장히 이렇게 참신한 충격으로 와닿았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그 당시에 어떤 그러한 그 신표현주의나 신형상 계열 작품들이, 어, 이렇게 좀처럼 찾기 어려웠는데, 어, 강렬한 그 색채와 그 표현적인 특징을 가지고, 어, 그 화면의 소재로서 나타나고 있는 스피커라든가 해골 등을 통해서 그 현대 문명 속에서, 어, 나타나고 있는 어떤 인간의 위기의식이라든가 삶과 죽음의 문제 등을 아주 강렬한 그 표현성을 동반한 것으로 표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작품은 내 해고를 주제로 한 작품들, 예, 대단히 강한 어떤 시대의식을 반영하고 있고, 어, 또 그걸 통해서 어떤 실존적인 문제를 어, 조형이라고 하는 어떤 문맥을 통해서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소재와 표현 방식 등 독특한 작품 세계를 이룬 그의 작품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곳에 초청돼 소개됐다. 중국과 일본, 미국 등에서 가진 전시회에서 관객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다. 그의 대표작들은 특히 국립현대미술관과 부산시립미술관, 대구 오페라하우스 등 국내 주요 문화예술기관에 영구 보관되고 있는데 그의 작품의 가치를 대변해주고 있다. 매번 새로운 작품으로 관객을 맞는 전시회. 전시회는 작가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공간이며 또 다른 시작점이다. 그림은 세상을 다르게 이해하는 방법을 일러준다. 작가의 독특한 시점으로 표현된 그림들. 관객은 그 안에서 무엇을 보고 느낄지 스스로 고민해야 할 몫이다.
그 작품에서 우리를 말하자면 우리 사회를 아름답게 하고 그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작가로서 또 메시지가 있는 작가로서 뭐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제 철학이라 검철학이라 할 수 있죠.
그림은 나에게 정신이며 열정이다. 그림은 나에게 비우는 것과 채우는 것을 가르쳐주고 내가 명확하게 나아가야 할 길을 열어주었다. 작가로 산다는 것은 기쁨이며 또한 고통이다. 그러나 내가 그림을 그리는 가장 큰 이유는 사라져가고 잊혀져가는 많은 것들의 진실을 대변하기 위해서다.
바람에 나부끼는 티끌 하나 더, 더 아픈 몸짓으로 내 눈 속에 가슴 속에 박힌다. 예술가의 멍에를 지고 가는 길. 영광도 고통도 지금부터 다시 탄생된다.